기도하겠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말씀 따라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힘을 더하시고 우리의 주가 되시는 예수님 한 분으로 더욱 만족하는 은혜의 시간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전하는 부족한 종의 모습은 감추시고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우심만 보게 인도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설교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의 여섯 번째 청원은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입니다. 이스라엘 성지 순례 중에 주기도문 교회를 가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었다 여겨지는 장소에 주기도문 교회가 세워져 있습니다. 그 교회의 특징은 입구에 백여 개가 넘는 나라의 언어로 주기도문이 그 벽에 기록이 되어져 있었습니다. 참 반가웠습니다. 다른 주기도문은 모르겠고요. 한글로 적혀진 주기도문을 보니 그게 어찌 그리 반갑던지요. 하지만 주기도문은 결코 보기만 하고 외우기만 하라고 예수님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던 것은 아닙니다. 성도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성도가 어떻게 하면 잘 사는 걸까요? 기도한 대로 사시면 됩니다. 기도한 만큼만 사시면 됩니다. 제가 단서 붙였습니다. 뭐 한 만큼 살자고요? 우리는 우리의 능력으로 재주로 살 수 없는 인생임을 너무 잘 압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가 없이 어찌 성도가 성도답게 삽니까? 그래서 기도한 대로 사시고 기도한 만큼 살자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우루과이의 한 작은 교회 벽에 이런 주기도문이 적혀져 있다고 합니다. 하늘에 계신 이라고 하지 마라. 세상 일에만 빠져 있으면서. 우리라고도 하지 마라. 너 혼자만 생각하며 살아가면서. 아버지라고 하지 마라. 아들, 딸로 살지 않으면서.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고 하지 마라. 자기 이름 빛내기 위해 안간힘을 쓰면서. 나라가 임하옵시며 라고 하지 마라. 물질 만능의 나라를 원하면서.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고 하지 마라. 자기 뜻대로 되기를 늘 기도하면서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라고 구하지 마라. 죽을 때까지 먹을 양식을 쌓아두려 하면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하지 마라. 누군가에게 여전히 앙심을 품고 있으면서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옵시고 라고 하지 마라. 죄 지을 기회를 찾아다니면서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하지 마라. 악을 보고도 아무런 양심의 소리를 듣지도 못하면서 마음에 찔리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신 이유는 그저 보라고 외우라고만 또 그리 기도하라고만 가르쳐 주신 것은 아닙니다. 이렇게 살아가라. 예수님의 사랑의 마음이 담겨진 기도문이라 보시면 됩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 참 문제 많은 세상이라고 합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시험거리가 그만큼 많다는 뜻이 될 겁니다. 그 모든 문제는 우리에게 분명 시험거리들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세상을 살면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기도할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왜 우리가 시험에 들까요? 많은 사람들이 이 부분에 오해를 합니다. 우리가 시험에 드는 이유 중에 하나님의 책임이 많다고 말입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놓으신 것 아닌가. 사실은 너무 이기적인 생각입니다. 우리가 시험에 드는 궁극적인 이유는 우리 자신의 연약함 때문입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죄성이라고 표현해도 됩니다. 이런 경험들 해보셨을 겁니다. 길을 가시다가 공사 중인 현장을 만납니다. 공사 중인 현장을 지나가다 보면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페인트 칠 조심하십시오. 손대지 마십시오. 어떤 마음이 들든가요? 꼭 한 번 손을 대보고 싶어집니다.
시멘트 표장을 해놓고는 아직 마르지 않았습니다. 밟지 마십시오. 적어놓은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다음날 지나가다 보면 발자국이 거기에 찍혀져 있는 것을 쉽게 봅니다. 우리 안에 청개구리 기질들이 있다고 하죠. 희한합니다. 하지 말라 하지 말라 하면 희한하게 더 하고 싶어집니다. 사람의 본성이죠. 그만큼 연약함과 죄를 지을 가능성이 우리 안에 농후하다는 뜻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자녀된 저와 여러분에게 기대하고 바라시는 삶이 있다면 어떤 삶일까요? 그건 승리하는 삶입니다. 지는 게 아닙니다. 지는 인생이 아니라 죄 앞에서 이겨가는 삶입니다. 성경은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을 두고 칠전팔기의 삶이라 가르쳐 줍니다. 잠언 이십사 장 십육 절입니다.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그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잘 보십시오. 저 말씀 중에 여러분은 어느 부분이 은혜가 되십니까? 젊은 시절 저 말씀을 처음 접하고요, 제게 가장 큰 은혜를 준 구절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이거였습니다. 그렇구나. 넘어지는구나. 넘어질 수 있구나. 그것도 무수히. 성경도 그걸 인정해 주는구나. 젊은 시절 자주 넘어지는 제 모습을 보면서 실망하고 낭망만 했는데 그렇게 넘어질 수 있다 인정해 주시니 얼마나 은혜가 되든지요. 그런데 어느 순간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은혜는 됐는데 고개가 갸웃거려졌습니다. 넘어지기만 하면 뭐하나. 일곱 번이 아니라 천 번을 넘어진다 해도 넘어지기만 하면 뭐하나. 그다음, 그 다음 제 눈에 번쩍 들어오는 구절이 있었습니다. 바로 다시 일어나려니와. 여러분 믿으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일으켜 주신다는 약속인 줄 믿음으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의인이십니까?
의인이십니까? 아무도 아멘을 안 하시네요. 여러분 죄인인 거 잘 압니다. 다시 묻습니다. 의인이십니까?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의인으로 인정한다 하시지 않습니까? 우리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의 그 십자가 은혜로 우리를 의인으로 인정하신다 하시지 않습니까? 송구하지만 크게 답을 하십시오. 의인이십니까? 여러분은 절대로 넘어지지 않습니다. 일곱 번 넘어지고 여덟 번 넘어지고 천 번 넘어진다 할지라도 마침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세워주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의인의 삶입니다. 악인은요, 아무리 재주가 있고 능력이 있다고 할지라도 아니다, 아니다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경 마지막 부분 요한계시록에서 가장 강조하는 게 바로 이김입니다. 진 상태로, 실패한 상태로 천국 못 들어갑니다. 어떤 경우에도 마지막에 그 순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믿음 안에서 승리하게 만들어 주실 줄 확신하시는 은혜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낙심하셨습니까? 혹시 좌절하셨습니까? 혹시 한 주간 동안 실패만 경험하셨습니까? 오늘도 말씀 받으시고 믿음으로 일어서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섯 번째 청원입니다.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할 것은 바로 시험이라는 단어입니다. 잘 보십시오. 시험이 없게 해 주십시오. 아닙니다. 그리 기도할 수 없습니다. 인생은 반드시 수많은 시험을 만나게끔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해달라는 기도입니까? 시험에 들지 말게 해 주십시오. 아무리 무수한 시험이 내게 찾아온다 할지라도 결국은 그 시험을 이기게 해달라는 청원입니다. 시험에는 항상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 더 여쭙습니다. 하나님도 우리를 시험하실까요? 하나님도 우리를 시험하실까요? 예, 하십니다. 하나님이 시험하신 유명한 시험은 아브라함의 시험이었습니다. 너가 그렇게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제물로 바쳐라. 하나님이 왜 우리를 시험하실까요? 그 시험의 이유를 밝혀드립니다. 성경이 가르쳐주는 이유들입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첫째, 하나님을 더욱 경외하게 하시려고 그리 하십니다. 둘째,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게 하시기 위해 그리 하십니다. 이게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시험입니다. 셋째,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 순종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넷째, 우리를 낮추시기 위함입니다. 다섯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여섯째, 결국 복과 은혜를 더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주기도문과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만 부르며 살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스가랴 십삼 장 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앞에 띄워드렸습니다. 읽겠습니다. 내가 그 삼분의 일을 불 가운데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아멘. 왜 우리를 시험한다 하십니까? 하나님만을 구하고 하나님만을 찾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그렇게 더욱 기도하는 인생으로 만들어 가시기 위함입니다. 시험 중에 계십니까? 끝이 아닙니다. 더 선하신 하나님의 뜻이 저와 여러분에게 분명히 있는 줄 믿으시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또 하나의 시험, 영어로 표현하면 temptation이 됩니다. 유혹이라고 바꿀 수 있죠. 이건 마귀가 하는 시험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마귀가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찾아와 시험을 합니다. 유혹을 하죠. 잘 보십시오. 그 마귀는 여전히 예수님도 찾아와 유혹을 했고 시험을 했습니다. 아담과 하와 얘기가 구약 시작의 처음이고요. 예수님의 시험 받으시는 장면이 신약 성경의 처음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실패했고요. 예수님은 승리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우리는 쉽게 예수님이셨기 때문이라고 답을 내리는데 아닙니다. 마귀가 찾아와서 유혹할 때 아담과 하와는 누구를 먼저 찾아가야 할까요? 누구에게 이 문제를 여쭈어 보았어야 할까요? 누구와 의논을 해야 했을까요? 가까이 계셨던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런데 서로만 했습니다. 서로만. 하나님께 여쭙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달랐습니다. 사십 일 동안 철저하게 금식하시며 기도하셨던 예수님이심을 봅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그 모든 시험을 이겨가시던가요? 성경은 우리에게 정확하게 가르쳐 줍니다. 말씀과 기도로 이겨가셨던 건 말이죠. 예수님께서 그 모든 시험을 이기고 나서 성경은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누가복음 사 장의 말씀입니다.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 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눈여겨보셔야 할 단어가 있습니다. 뭘까요? 얼마 동안입니다. 잠시 동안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충분히 또 상상을 할 수 있습니다. 그 후에도 마귀는 계속해서 예수님을 찾아 뭘 했다고요? 시험을 했습니다. 우리는 복음서를 통해서 그 시험에 넘어질 만한 그 모든 순간들에 예수님이 무엇 하셨는지 답을 얻게 됩니다. 무엇 하셨을까요? 무엇 하셨을까요? 기도하셨습니다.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이건 그냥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 자신의 기도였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기도하셨고 매 순간에 그렇게 아뢰이셨고 그 모든 유혹과 시험을 이겨내셨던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믿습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과 항상 함께 하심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 이것도 믿으셔야 합니다. 하나님만 우리와 항상 함께하지 않습니다. 마귀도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마귀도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말씀을 듣는 이 시간도 그래서 조심하라는 겁니다. 어떻게 해서든 여러분 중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빼앗아 가버리려고 마귀는 발버둥 칩니다. 잠이 오십니까? 그냥 오는 거 아닙니다. 말씀이 부대끼십니까? 그냥 부대끼는 게 아닙니다. 혹시 설교를 하는 제가 미워 보이지 않습니까? 혹시 제 넥타이가 마음에 들지 않으시는 건 아닙니까? 조심하십시오. 마귀가 여러 모양으로 시험을 합니다. 여러분에게서 어떻게 해서든 하나님의 말씀을 빼앗아가기 위해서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서 뭐라고 하십니까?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두루 찾아다닌다고 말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칠 절입니다. 마귀에게 절대로 틈을 주지 마라. 받아서 따라합시다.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마라. 어디 있다는 말입니까? 이게 바로 우리 곁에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어찌 우리가 이 기도를 아니할 수 있겠습니까? 성경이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는 게 있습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승리하셨는지, 매 순간 어떻게 그렇게 승리할 수 있으셨는지, 십자가를 제외하고 한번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을 생각해 봅시다.
이미 하나님께서 정하신 제자들입니다. 예수님 충분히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배운 사람이 있습니까? 그 사회에서 인정받는 사람이 있습니까? 전부 못나고 못난 사람들 아닙니까? 예수님 자신의 제자들로 부르셔야 아는데 충분히 마음에 들지 않으실 수 있었습니다. 아십니까? 제자들을 뽑기 전에 밤새 예수님 뭐 하셨을까요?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뭐 하셨을까요? 우리가 교회 일을 할 때 내 마음에 든다고 하는 거, 내 마음에 들지 아니한다고 안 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셔야 합니다. 철저하게 기도하셔야 합니다. 묻고 또 물으셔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참 실패자 한 사람을 만납니다. 참 당당했던 사람입니다. 무엇이든지 마음대로 다 할 수 있으리라 생각했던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사람입니다. 누구였을까요? 바로 베드로였습니다. 예수님은 이전에 계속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시험에 들 수 있다. 그러니 기도하라. 결정적인 순간 겟세마네 동산에서 더욱 그리 가르쳐 주셨습니다. 시험에 들 수 있으니 깨어 기도하라. 당당했습니다. 나는 절대로 아니 그럴 겁니다. 그런데 철저하게 시험에 무너졌던 베드로를 우리는 성경에서 만납니다. 한번 받아서 따라합시다. 기도 없는 승리 없습니다. 왜 이래 힘이 없으세요? 확신이셔야 합니다. 그리고 기도하셔야 합니다. 한 번 더 받아서 따라합시다. 기도 없는 승리 없습니다. 혹시 식상하신 거 아닌가요? 혹시 오늘 강단에서 새로운 또 다른 산뜻한 방법이나 해결책을 기대하지는 않으셨습니까? 예수님도 기도밖에 답이 없다고 하셨는데 제가 여러분에게 무슨 답을 더 드리겠습니까? 예수님도 기도 외에는 다른 이유가 결코 없다고 하셨는데 우리가 또 다른 해결책을 어찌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한국 교회는 전 세계 교회사에 유례없는 부흥을 이루어 내었습니다. 이 땅 방방곡곡에 넘쳐나는 것은 십자가입니다. 한번 밤에 나가보십시오. 붉은 십자가가 이 땅 천지에 꽂혀져 있습니다. 이제 기독교는 한국을 대표할 만한 종교가 되었습니다. 이유는 통계를 내보면요, 기독교인의 숫자가 어떤 종교인의 숫자보다 많습니다.
세상에 이런 말이 있죠. 잘 나갈 때 조심하라. 성경도 똑같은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교회의 본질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사도행전 삼 장으로 가봅니다. 그렇게 처절하게 실패했던 베드로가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일어섭니다. 그리고 교회의 지도자가 되죠. 베드로는 압니다. 자기가 왜 실패했는지. 아무리 바빠도 기도하는 삶이 우선하기 시작합니다. 기도하는 삶이 몸에 배어집니다. 우리는 눈여겨보지 않지만 사도행전 삼 장이 어떻게 시작하는지를 잘 보셔야 합니다. 여기에 또 하나의 기적이 일어납니다. 사도행전 삼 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무얼 하러 성전에 올라가던가요? 베드로와 요한이 무얼 하러 성전에 올라가던가요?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게 그 다음 이어지는 모든 말씀의 핵심이 됩니다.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갑니다. 늘 그렇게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갔던 베드로였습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길에 구걸하는 거린을 봅니다. 한 손을 쭉 내밀고 베드로와 요한에게 한 푼을 기대하며 간절한 눈빛을 보냅니다. 그 순간 베드로의 입에서 이런 고백이 나옵니다. 이건 교회의 본질에 관한 고백입니다. 사도행전 삼 장 육 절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은과 금이 없다는 말이 맞을까요? 베드로의 이 고백이 맞을까요? 이건 시시하다는 뜻입니다. 바로 앞장 사도행전 이 장에 하나님께서 교회 안에 특별한 일을 이루십니다. 엄청난 부흥의 역사를 이루게 되는데 내 것을 내 것으로 여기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냥 하나님 앞에 다 가져옵니다. 거기는 땅 문서, 집 문서, 쌓아두었던 모든 재물 다 가져옵니다. 우리 한국교회 초기에도 이런 역사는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니 다 세상의 것이 시시하게 여겨졌던 겁니다. 내 것을 내 것으로 여기지 않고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는 엄청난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겁니다. 그런데 교회가 은과 금이 없었다고요? 그건 시시하게 여겨졌던 거죠. 교회의 본질이 아니라는 걸 분명히 보았던 거죠. 그리고 기도하는 중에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교회의 본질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이름 하나인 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교회가 크고 아무리 큰 성전을 짓고 아무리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아무리 많은 헌금을 해도 그것은 교회 본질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 예수님의 이름인 줄 확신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이름을 의지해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교회를 두고 기도하는 집이라고 정의를 내려주셨던 겁니다. 저는 믿습니다. 요즘 혼란스러운 세상과 여러 가지 한국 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저에게 이런 확신 더욱 주셨습니다. 받아서 따라합시다. 교회는 기도만 하면 됩니다. 확신이 없으시네요. 저는 확신이 있습니다. 교회는 기도만 하면 됩니다. 기도보다 다른 일이 보여서는 안 됩니다. 기도와 다른 일을 병행해서도 안 됩니다. 그건 하나님이 다른 사람을 통해서 다른 것을 통해서 하실 겁니다. 교회는 기도만 하면 됩니다. 교회가 세상을 향해서 할 일 가장 큰 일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권세는 오직 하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인 줄 확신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기도가 교회와 성도를 모든 시험에서 이겨낼 줄 믿습니다. 그 기도가 세상을 바꾸고 세상을 변화시켜 갈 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시험 많은 세상입니다. 염려 많은 세상입니다. 문제 많은 세상입니다. 예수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항상 이렇게 기도하며 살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의 기도를 같이 한번 외워봅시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한번 다 같이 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예수님처럼 기도하시고 예수님처럼 이겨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신 말씀 의지하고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